네, 안녕하십니까. 자연속난원입니다. 오늘도 좋은 개체 만나기 위해 산행을 시작합니다. 좋은 개체 나타나면 영상에 꼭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늬종이 아니더라도 좋은 입변 개체라도 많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진달래가 완전히 거의 진달래 군락지입니다. 군락지. 운지버섯이 꼭 마치 한 송이 꽃처럼 이렇게, 야, 나무 잘린 부분에 이렇게 딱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야, 완전히 무슨 꽃다발 같습니다. 꽃다발. 아, 정말 이쁘게 생겼습니다. 산행하면서 이런 즐거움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생강근이들 따로, 이것 따로, 이것 따로. 춘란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잎도 광엽이고 정말 입엽성 개체에 잎 늘어짐이나 처짐도 없습니다. 따로, 따로, 따로. 와, 정말 빳빳하다. 장단엽성의 입변입니다. 엽성 너무 좋습니다. 토끼가 뭐 잘라먹은 것도 없고, 주변에 난들이 다 엽성이 좋습니다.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또 총체리 생각나네. 이것도 생각나. 엽성 좋습니다. 배골도 상당히 깊고, 벌브 붙은 거 없습니다. 요거만 그렇게, 요거는 딱 생각나. 이거는 난이 완전 진청에 진녹에 엽성도 정말 까락지변입니다. 아, 이건 안 되겠다. 여기 되는데. 일단 이거 하나. 아, 정말 배골도 깊고 생긴 건 잘 생겼습니다. 이런 것들은 참 입엽성 개체라서 영상에 다 나옵니다. 정말 잎폭도 강엽이고 엽성 정말 너무 좋습니다. 아, 이렇게 붙어있다 해도 얘는 따로 따로, 이게 따로 이게 따로. 뭐 대쪽 벌브가, 아, 여기 있네. 야, 이건 정말 엽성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. 여기 보면 이래 정말 입변 개체됩니다. 잎 길이가 길지도 않고, 난초가 잎 길이 봤자 잎 17cm를 안, 17cm가 안 되겠습니다. 정말 엽성 까랑까랑합니다. 예. 여기에 또 이런 게 또, 이거는 정말 아쉽다. 난초는 많은데 특출나게 엽성 좋은 개체들이 그렇게 쉽게 나타나진 않네. 아, 다 좋은데 너무 쉐입입니다. 힘이. 아, 이거는 소나무보다 이래 활엽수 이래 잎이 많은데도 속 안쪽으로 이렇게 난초들이 보입니다. 그렇다. 여기 하나 붙어 있어도 엽성 좋고 변 좋고 두 쪽짜리입니다. 두 쪽짜리. 말 그대로 입변입니다. 입변. 아, 이런 것만 나왔으면 좋겠다. 좋은 색깔이 이렇게 엽성도 좋고 정말 가락지변입니다. 가락지변. 살짝 하루만 하던 것 같아. 아, 이거는 정말 가랑가랑합니다. 이것도 좋다. 뒤에 붙어 있어도 이거 신화 너무 좋습니다. 오늘도 여기서 그만 산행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산을 돌아다닌 지 한 4~5시간은 돌아다닌 것 같습니다. 다리도 아프고.